안녕하세요. 원대한 부동산입니다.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시화 멀티테크노밸리 단지에 위치한 대형 공장 연구소 임대물건 소개해드립니다. 공장동과 사무동이 분리된 구조이며 공장동 칠백사십오 평, 사무동 삼백십구 평으로 전체 임대 면적은 천육십사 평 규모입니다. 공장동은 일 층 단독 공장이고 유효층고 구 미터에 동력은 칠백 킬로와트이며 호이스트 십 톤 규모 이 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폭 십 미터, 높이 오 미터 규모의 대형 슬라이딩 행거도어 출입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무동은 깔끔한 외관의 이 층 구조로 인테리어 완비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으며 사무실, 회의실, 대표실, 탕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화 멀티테크노밸리 단지에 위치하여 첨단 업종, 아이티 업종, 신소재 업종 입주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설명 참고해주세요. 연락주실때 매물번호 이천삼백오십칠 번을 말씀해주세요. 최고의 조건으로 계약하실 수 있도록 협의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